안녕하세요. 실전 사주풀이 시간입니다. 실전 사주풀이 시간에는 제가 상담했던 내용을 토대로 재구성해서 얘기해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내용을 재구성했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젊은 남자분께서 상담을 오셨습니다. 선생님, 제 사주인데요. 제가 어려서부터 소화장애가 많아 자극적인 음식을 전혀 못 먹었습니다. 병원에 가도 원인을 알 수 없고요. 혹시 사주에 그런 면이 나오나요? 그리고 제가 예전부터 아토피도 있었는데 그 원인도 알고 싶어서 왔습니다. 자, 이분 사주를 보면서 위장장애와 아토피 원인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상담하셨던 분 사주가 되겠습니다. 무오년 을축월 기축일 신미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네요. 이 남자분이 상담하셔가지고 어려서부터 소화장애가 있어가지고 자극적인 음식을 못 먹었는데 병원에 가도 원인이 안 나오고 사주에서 그 원인을 찾을 수 있는지 상담 왔다는 얘기죠. 그리고 아토피도 있어서 그 원인이 사주에 나오는지 알고 싶어서 상담 왔다 합니다. 자, 사주 상담을 위해서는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 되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을 찾아보겠습니다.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을 찾으면은 사주 형국 파악하는 데 용이할 뿐 아니라 사주 강약 잡기도 용이하다는 얘기죠. 일간이 기토 작은 흙으로 태어났네요. 한눈에 봐도 사주에 흙기운이 많은 걸로 보입니다. 연간의 무토 큰 흙, 월지의 축토, 일지의 축토 작은 흙, 젖은 흙이죠. 그 다음에 시지의 미토 작은 흙이 있습니다. 마른 흙이죠. 흙이 상당히 많죠. 그리고 화생토도 받고 있어서 흙기운이 사주에 가장 강한 오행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주 강약은 어떻게 될까요? 내 편인 비겁인 흙기운이 많아서 강해진 사주가 되겠죠. 신강한 사주가 되겠습니다. 얼마나 강해졌냐? 월간에 있는 을목은 오화에게 던져주고 오화는 무토나 축토에 던져주니까 관인상생으로 내 편이 됐죠. 상대편은 신금 하나뿐이네요. 그러니 신강한 사주가 됐습니다. 상대편 을목이 내 편으로 됐다는 얘기죠. 그러니 신강한 사주가 됐습니다. 용신은 많이 먹었으면 설을 해야 되겠죠. 시간에 신금이 되겠습니다. 그런 사주가 됐네요. 이 신은 큰 세를 받아가지고 흙기운을 살리시면 좋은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런 사주가 됐네요.
흑기운이 강하고 용신은 신금, 희신은 컨세를 받아서 살기시키면 좋은 사주. 자, 이분이 옛날부터 소화불량이 많이 걸렸다는 얘기죠. 신경성. 첫째, 상당히 기축일주라 예민한 성격이죠. 그리고 사주에 무토 하나 빼고 전부 음기운이죠. 음기운이 강해서 예민함이 더합니다. 그리고 신금 미토 오화가 현실살이죠. 예민함도 더해줍니다. 그러니 신경성으로 소화가 잘 안되는 체질이죠. 그러니 소화장애에 걸리고, 두 번째 원인은 사주에 물기운이 없습니다. 축토 속에 계수밖에 없는데 계수와 무호와 미토 지글지글 끓는 물에 다 빨려버렸죠. 그래서 물이 말라 비틀어졌습니다. 물은 생명수로 물이 많으면은 윤활유와 같아서 모든 장기가 원활하게 작동을 하는데 물이 없으면은 뻑뻑해서 장기가 작동을 안 해서 소화력이 떨어집니다. 기토는 위장을 뜻하죠. 그러니 소화기가 뻑뻑해서 물의 윤활작용이 없어서 뻣뻣합니다. 그러니 소화장애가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사주는 첫째 예민함이 더하고, 두 번째는 소화력이 떨어져서, 즉 물이 없어서 윤활작용을 못해서 뻑뻑해서 소화작용을 못하니 소화력이 떨어집니다. 두 번째, 이 사주가 아토피가 있다고 합니다. 아토피는 두 가지 원인이죠. 한 가지는 폐에서 오는 호흡기 곤란, 그 다음에 위장에서 오는 원인이 두 가지가 있죠. 이 사주는 전형적인 위장장애로 아토피가 오는 사주가 되겠습니다. 소화장애로 아토피가 있는 사주가 되겠습니다. 병원에 가도 그 원인이 안 나오지만은 사주에서 이렇게 예민함과 소화력이 떨어지는 사주로 봐서 그 원인을 사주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